자, 긍정적인 습관처럼 나쁜 습관도 존재한대. 연속체, 연속체란 말 알죠? 에? 딱 좋아하고 싫어하는 감정을 딱딱 끊을 수 있어, 없어? 없잖아. 이런 걸 연속체라고 하는 거야. 에? 자, of부터 여기까지가. 자, 바꾸기 쉬운 습관에서부터 어쩐다. 바꾸기 어려운 습관까지. 이거를 습관을 나쁜 습관 고치기 쉬운 습관부터 고치기 어려운까지 딱 1 정도다 2 정도다 할 수 있어, 없어? 없는 거. 이거를 연속체라고 표현한 거야. 이거 계속 나왔잖아요. 1학년 때처럼. 이거 외우시고 U가 두 개라 했어. 어. 자, 너가 이르렀을 때 힘든 끝이야. 이 연속체, 이거 연속체 스펙트럼으로 표현했네. 어. 연속체 힘든 끝을 향해 이르렀을 때 예, 고치기 어려운 습관 이 이야기죠. 주목해라 이 말이야. 말을 쓰는 말을 고치기 힘든 습관에 이르렀을 때 고치기 아니 어려운 어려운 습관에 이르렀을 때 사용하는 말을 주목해라 이 말이야. 너가 듣는 말을 주목하래. 자, 뭐라 그래? 나쁜 습관을 깨라는 말을 쓴다 이 말이야. 깨라는 말을 쓰고 또 중독과 싸우라는 말을 쓰죠. 중독과 싸워라 이런 말을 쓴다 이 말이야. 근데 깨다 싸우다란 말은 자, 한번 깨부수면 그만이라는 의미가 내포돼 있지. 예? 근데 마약 중독 쉽게 깨져, 안 깨져?
안 깨져.
안 깨져. 예? 뭐야? 연속체란 말이야. 다시 등장하고 다시. 중독과 싸운단 말은 한 번 싸우면 끝이야?
아니.
아니라고. 예? 그것이 이 말이야. 이 말, 네가 듣는 말, 듣는 말, 예? Language 받아온 거야. 그것은 마치 뭐인 것 같아. as if, as though랑 같죠? 마치 뭐뭐인 것처럼. 원하지 않는 행동이 뭐야? 사악한 악당인 것처럼. 악당을 물리치다, 악당과 싸우다 이 말, 예? 악당처럼 들리는 거잖아요, 지금. 예? 악당을 물리치면 그만인데 습관은 잘 깨져, 안 깨져? 안 깨진다 이 말이야. 예? To부터 여기까지 격렬하게 적극적으로 물리쳐야 할, 물리쳐야 할, 여기 여기 defeat 패배시키다야. 예? 물리쳐야 하니까 여기 수동으로 써야 돼. 물리쳐야 할 사악한 악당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야. 이 말이. 예? Battling 한다고 했으니까. 예? 그러나 다음부터 주제문죠. 이런 종류의 말이 but 다음에 주제문이라서 이런 종류의 말, 즉 접근 방식. 그것이 난 원래 spawn 알을 낳다야. 물고기가 알 낳다 할 때 이 spawn을 쓰는 거야. 병아리 알 낳다는 lay 쓰고 이거 물고기 알 낳다야. 예? 어. 그것이 그 언어가 만들어내는 접근 방식이 어쩐데? 틀을 씌운다 이 말이야. 예? Framing 한다 이 말이야. Framing 기법 나오잖아. 예? 틀을 씌운대.
자, 이런 힘든 도전, 도전으로 표현해. 도전의 방식을 어떤 방식이야? 도움도 안 되고 효과적이지도 않는 방식으로 틀을 씌워버린다 이 말이야. 어떤 틀을 씌운가 봐봐. 한 번 깨부수면 끝난다. 이런 고정관념을 내포하고 있다 이 말이야. 나는 특히 희망한대. that 이하라고. 자, 이 말, 이 관용구. 뒤에 이 앞에서 한 말, 이 관용구를 사용하는 것을 멈추기를 바란다 이 말이야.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거 그만둬라 이 말. ing 써야죠. stop ing. 뭐라고 했어? 습관 깨라 이 말을 사용하는 거 그만해라 이 말. 이 사람 주장이죠 이게. 이 말은 이거 받아왔어. 이 언어는 잘못 이끈대 사람들을. 현혹시킨다 이 말이야. 현혹시켜. 브레이크라는 말이 틀을 씌우죠. 어떤? 한 번 깨면 끝이라는 잘못된 기대. Wrong이야. 이 브레이크란 말이 한 번 깨부수면 다시는 되살아나지 않는다 그런 의미잖아 얘들아. 자, 브레이크란 말이 잘못된 기대를 놓게 한다 이 말이야. set 놓다니까. 뭐에 대해서? 주동이야. 썼냐 여기? 자, get rid of 제거하잖아. 네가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못된 기대를 한다 이 말. 내가 선생님이 말했지. 선생님이 1년 동안 커피 끊었는데 올해 다시 먹었잖아. 올해 다시 먹었지? 봐봐. 깨져 안 깨져?
안 깨져.
안 깨진다. 올해 다시 먹었잖아. 그러니까 못 깼잖아. 이씨. 이 말은 내포하고 있다. 내포. That 이하란 걸. 만약 네가 투입한다면 input 투입하다야 많은 힘을 한 번. 선생님이 작년 1년 동안 그래 끊어요 하고 한 번 투입했잖아. 근데 성공했어?
아니야.
아니잖아. 아빠 금연하고 똑같잖아 지금. 습관이 사라질 거라는 이런 잘못된 말을 내포하고 있다 이 말. 이 말 이해되지?
네.
김생커피 이렇게 하면 돼. 하지만 그것이 that이 주어다. 거의 효과가 있지 않다 이 말이야. 한번 힘쓴다 해서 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. 효과가 있다. 효과가 있다. 그것이 한 번 힘쓰는 거 요거 받아온 거야. 에? 그것이 거의 효과가 없다 이 말이야. 봐봐, 마약 하는 사람들이 계속 다시 힘든 상황 되면 또 마약을 하는 거야. 담배 금연 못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야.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잖아? 그럼 담배 생각이 나는 거야. 그러니까 못 끊는 거야.
음.
자, 왜냐하면 너가 되게 어쩐다. 제거할 수가 없는 거야. 원하지 않는 이 습관을 한 번에 힘 한 번 썼다고 해서. 내용 됐어? 이해됐어? 그러니까 뭐다? 습관은 연속체다 이 말. 계속 나온다 이 말. 예?
됐지? 이거 continuum 철자 제대로 외워, 이거. 내가 말했어. 빈칸이랑 continuum 나왔는데 틀려왔다 그러면. U 두 개라고 내가 말했어. U 두 개.
네.
어. 자.